우리 이알피 교재는 칠백삼십구 페이지고 이십 년 일 회, 이십 년 일 회 기출문제 재무회계 파트예요. 재무회계 파트 육 번. 다음 중 일반 기업회계 기준상 재무상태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산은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 구분하고, 유동자산은 당좌자산과 재고자산 구분하고, 자산은 자, 유동성이 큰 항목부터 배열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사 번이 틀린 거죠. 사 번이 틀렸는데 여러분들 그 자본은 자본에 들어가는 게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 누계, 이익잉여금 이렇게 들어가죠. 예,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여기는 우리가 예, 자본거래라고 얘기하고 주주와의 거래인 자본거래라고 얘기하고, 기타 포괄손익 누계가 이익잉여금은 우리가 예, 손익거래라는 표현 써요. 손익거래. 그래서 예, 육 번 답은 예, 사 번이 틀린 거고요. 칠 번. 다음 중 비용의 이연과 관련된 것으로 적절한 것은, 이연은 이번 연도 게 아니라서 다음 연도로 넘긴다 이런 뜻이죠. 그치? 그래서 이연과 관련되는 것은 예, 선급, 선급 비용, 선수수익 이런 게 이연이에요. 이연. 근데 비용의 이연, 이연이니까 무슨 보험료? 선급보험료고, 선수임대료는 예, 수익의 이연, 리즈금 임차료는 예, 비용의 예, 뭐 예상 또는 발생 이렇게 되는 거죠. 칠 번 답은 예, 일 번이고, 팔 번. 다음은 한국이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금고에 보관되어 있는 통화 등의 내역이다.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 현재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잔액으로 표시될 금액은 예, 통화는 예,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들어가고 주식은 안 들어가고, 지하철 공채가 만기가 몇 개월이에요? 만기가 구십 일이니까 들어가죠. 그지?
취득일, 근데 취득일부터, 취득일부터인지 그런 게 안 나왔지, 그지? 조금 더 명확하게 나오면 좋은데. 손금한도 현금이니까 들어가고, 예, 어음은 안 들어가고요. 우표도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들어가는 게 통화 만 오천 원, 예, 공채가 오만 원, 손금한이 이만 원 해서 예, 팔만 오천 원. 팔 번 답은 예, 삼 번이고요. 팔 번 답은 삼 번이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현금, 그 다음에 요급을 예금인 예, 당좌예금, 보통예금, 자유저축예금, 그 다음에 현금성 자산, 현금성, 현금성 자산은 채권 및 단기금융상품으로 취득일부터 만기가 삼 개월 이내. 구 번. 다음은 부산은 단기간 내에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취득한 상장 주식 서울에 대한 내용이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일 주식 처분 시점의 처분손익. 처분손익으로 옳은 것은 백 주를 주당 만, 어, 천사백 원에 취득했고 전년도에 천이백 원으로 평가했으면 장부단가는 천이백 원 돼 있겠네, 그지? 음. 백 주를 주당 천사백 원에 매각하면 예, 처분, 처분 시 가격이 천사백 원, 장부 단가가 천이백 원. 그러면 주당 이백 원씩 남는 거예요. 이백 원씩. 여기다가 예, 백 주를 곱하니까 이백 원 곱하기 백 주 하면 예, 이만 원. 이만 원에 예, 처분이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답이 예, 일 번이고요. 자, 십 번. 물가가 하락하는 경우에 순이익을 적게 표시하고 법인세의 이연효과를 가져오게 하는 재고자산 평가 방법은, 예, 이연효과를 가져온다는 얘기는 당장은 세금을 적게 낸다는 얘기예요. 그지? 예. 음, 당 회계기간은 그냥 줄여서, 줄여서 쓰면 단기는, 단기는, 예, 이익이 적어지면, 예, 세금도 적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순이익을 적게 표시하는 방법이거든. 근데 뒤에 있는 내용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헷갈릴까봐 거기에 대한 이제 부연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할까요? 법인세의 이연효과를 가져온다는 얘기는 세금을 뒤로 미룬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당장은 이익이 적게 나와서 세금을 적게 내는 방법. 그거 얘기하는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거를. 자, 물가가 하락하는 경우는 우리가 화살표를 우하향으로 그리면 되잖아요. 그지? 화살표를. 그래서 처음에는 사백 원, 두 번째 삼백 원, 세 번째 이백 원, 네 번째 백 원 해서 먼저 들어온 걸 먼저 팔아서 먼저 들어온 걸 먼저 팔아서 예, 나중에 들어온 게 기말재고 남는 게 예, 선입선출법. 나중에 들어온 걸 먼저 팔아서 예, 먼저 들어온 게 기말재고 남는 게 후입선출법. 음, 그럼 간단하게 쓰면 후입의 기말재고 자산이 높으니까 후입의 매출원가라는 비용은 낮아지고 이익은 높아지는 방법이고, 후입이. 음. 선입은 기말재고 자산이 예, 낮으니까 매출원가라는 비용은 높아지고 이익은 낮아지는 겁니다. 항상 선입에 가까운 게 이동평균법, 후입에 가까운 게 총평균법. 그러니까 물가가 하락하는 경우는 무슨 법이? 선입? 선출법이 이익이 작아지는 거예요. 이익이. 그래서 답은 예, 일 번입니다. 일 번. 그러니까 물가 상승, 물가 하락 나오면 이렇게 화살표를 물가 상승일 때는 우상향으로, 물가 하락일 때는 우하향으로 그리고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일 번. 다음과 같은 미래 벤처의 주식에 대한 주식 취득 및 처분 거래와 관련된 설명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천십구 년 이월 일일 미래벤처 발행 주식의 영 점 오 퍼센트인 백 주를 주당 만 원에 장기 시세 차익 목적으로 취득하였다. 장기 시세 차익 목적으로 취득했으니까 이게 예, 매도 가능 증권이죠. 그지? 백 주, 백 주를 예, 만 원에 취득했으니까 예, 백만 원이고 장부단가는 만 원이고 결산 때 예, 전년도 결산 때 구천 원으로 평가가 됐으니까 그러면 장부가액이 예, 구십만 원이 되는 거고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이 예, 십만 원이 나오고요. 십만 원이 나오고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 미래벤처 주식 전부를 백이십만 원 처분하였다. 구월 이십일 것만 우리 제대로 분개 한번 해보면 봐봐요. 잠깐만. 매도 가능 증권 장부가액이 얼마? 구십만 원이죠. 그리고 우리 매도 가능 증권 처분할 때는 예, 미실현 손익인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이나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이익을 없애줘야 돼요. 그리고 평가 손실은 손실은 예, 자본의 감소니까 원래 차변이잖아. 그지? 없애주면 무슨 변? 대변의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 예, 십만 원 없애주면, 이렇게 없애주면 결국은 결국은 취득원가 나오는 거예요. 취득원가. 결국은. 근데 얼마 처분했다?
이십만 원에 우리 현금 등을 받고 처분했다면 취득원가는 백만 원짜리인데 백이십에 처분했으니까 매도가능증권 처분이익이 예, 이십만 원 나오는 겁니다. 이해가요? 자, 매도가능증권이니까 예, 미래벤처의 주식은 투자자산으로 분류하고 음, 미래벤처의 주식은 매도가능증권에 해당하며 공정가치에 적용해서 평가를 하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실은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 해당이 되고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 매도가능증권 처분으로 인해서 처분이 발생하는 것은 삼십만 원이 아니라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이고 매도가능증권 처분 손익은 그 취득원가와 처분가액을 비교하면 돼요. 처분 손익은 예, 취득원가와 처분가액 비교. 십일 번 답은 예, 사 번입니다. 십이 번. 다음은 일반 기업회계에 의한 유가증권에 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단기매매증권이나 매도가능증권으로 분류되지 아니하는 유가증권은 만기보유증권으로 분류하고 유가증권은 유가증권 취득한 후에 만기보유증권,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중에 하나로 분류하고요. 매도가능증권은 만기보유증권으로 재분류할 수 있으며 만기보유증권도 매도가능증권으로 재분류할 수 있습니다. 단기매매증권은 원칙적으로 다른 범주로 재분류할 수 없으며 다른 범주의 유가증권의 경우에도 단기매매증권 재분류할 수 없다. 뭐가 틀렸지? 단기매매증권이나 매도가능증권 분류되지 아니한 유가증권은 만기보유증권으로 분류하고 유가증권을 취득한 후에 예, 만기보유증권, 단기매매증권, 그리고 매도가능증권 중에 하나로 분류하고 매도가능증권도 만기보유증권 갈 수 있고 만기보유증권도 매도가능증권 갈 수 있고. 내가 뭐가 눈에 안 들어오는 건가? 요거 순서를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네요. 단기매매증권이나 만기보유증권으로 분류되지 아니하는 유가증권이 매도가능증권 간다는 거. 그래서 십이 번 답은 일 번이 틀렸고 십삼 번. 다음 중에서 무형자산에 해당, 해당되는 항목을 선택해서 그 합계를 구하면 얼마인가? 연구비, 예, 연구비는 비용이죠. 개발비가 무형자산, 경상개발비도 비용이고, 특허권 무형자산, 임차보증금은 기타 비유동자산이고, 음, 소프트웨어도 예, 무형자산이죠. 무형자산. 구입 비용이라고 써놔갖고 헷갈리게 해, 해놨네요. 계정 과목이 개발비, 특허권, 소프트웨어. 그럼 삼십 원, 삼십일 원, 삼십육 원 더하면 구십칠 원이 예, 무형자산이 되는 거고요. 십삼 번 답은 사 번이고, 십사 번. 십사 번. 다음은 무릉의 자본 변동 내용이다. 최종 소각 시점에서 감자차 손익은 얼마인가? 소각하는 거니까 지금 이제 감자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감자. 이천십구 년 시월 유통주식 이백 주를 주당 칠천 원에 현금으로 매입해서 소각했다. 최종 소각 시점에서 감자 차손익은? 그러면 기억은 백 주, 이백 주를 예, 오천 원에 니은에서 이제 어떻게 답이 나오는지 물어보는구나. 이게 일 번, 일 번을 기억을 먼저 하고 니은을 나중에 했을 때 예, 이 번에서 니은에서 감자 차손익이 얼마가 나오는지. 왜냐면 감자 차익과 감자 차손은 상계처리잖아. 상계처리 그 부분 때문에. 그럼 이백 주 곱하기 오천 원이면 이백 주 곱하기 오천 원이면 예, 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감자하는 거니까 차, 차변의 자본금 액면가액은 예, 백만 원이고 현금이 나가는 것은 예, 이백 주 곱하기 칠천 원 하면 그럼 백사십만 원이 되는 거네요. 그러면 예, 감자 어, 차손이 사십만 원 발생을 하고, 자, 니은에서도 예, 감자하는 거니까 차변의 자본금 액면가에 사백 주에 예, 오천 원이면 이백만 원이네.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이고 주당 현금 예, 삼천 원에 매입 소각했으니까 사백 주 곱하기 삼천 원이면 백이십만 원. 그럼 원래는 예, 우리가 감자 차익이 감자 차익이 팔십만 원 나와야 되지만 앞에 묻은 차손 있으면 상계 처리해주죠. 감자 차손 예, 사십만 원을 상계 처리해주면 감자 차익이 팔십이 아니라 얼마로? 사십만 원을 드니까 결국은 감자 차손은 차대변에서 없어지는 거야. 그지? 그래서 남는 건 누구만 남는다? 감자 차익만 남는 겁니다. 답이 사 번이 되는 거예요. 뭐에 대한 문제인지 아시겠죠? 이거는?
자, 십오 번. 한국은 이천구 년 팔월 일일 대한의 보통주 이십 주를 증권거래소에서 주당 팔천 원의 수표를 발행해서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취득하면서 매입 수수료 이천 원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한국은 이천구 년 시월 일일에 대한의 보통주, 예, 보통주 오 주를 주당 구천 원에 매도하였다. 매도 시에 인식할 유가증권 처분이익은 얼마인가? 장기 투자가 목적이니까 일단은 매도 가능 증권입니다. 예, 처음에 팔월 일일 날, 팔월 일일 날, 예, 매도 가능 증권. 이십 주 곱하기 팔천 원이면 십육만 원에다가 단기 매매 증권만 취득할 때 수수료를 수수료 비용 처리하고 나머지는 취득원가 가산이죠. 그치? 그래서 매도 가능 증권이 십육만 이천 원. 현금 등이 십육만 이천 원 나가고 시월 일일 날, 시월 일일 날 다섯 주를 처분했어요. 십육만 이천 원이 이십 주니까 한 주에 만 육천백 원짜리입니다. 한 주에. 근데 다섯 주를 처분했으니까 팔만 오백 원. 매도 가능 증권이 팔만 오백 원이고 다섯 주. 구천 원에 매도했으니까 현금 등에 사만 오천 원이 들어와요. 어, 내가 뭐 잘못 계산했나 본데. 십육만 이천 원 나누기 이십 주. 팔천백 원인데 왜 이상하지? 팔천백 원에 다섯 주. 사만 오백 원. 사만 오백 원이고 사만 오천 원이 들어오니까 예, 매도 가능 증권 예, 처분 예, 이익이 사천오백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오 번 답은 예, 사천오백 원이 되겠네요. 사천오백 원. 십오 번 답은 사천오백 원. 십육 번 창조의 이천십구 년 기계장치에 대한 회계처리 자료가 다음과 같을 때 손익계산서상 비용 항목 중 기계장치와 관련된 이천십구 년도의 감가상각비는 얼마인가?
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기계장치 오백만 원, 감가상각 누계액 백육십만 원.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기계장치 사백오십만 원, 감가상각 누계액 백칠십만 원. 기준거래, 기계장치에 대한 모든 거래. 기계장치를 삼백만 원, 감가상각 누계액이 육십만 원, 처분손실 십만 원. 이게 뭐지? 십구 년도에 감가상각비. 이게 십팔 년도에는 오백만 원하고 감가상각 누계액 백육십만 원이었고 십구 년도에는 그러면 이게 오백만 원이 십구 년도에 삼백만 원 처분했다는 얘기인가? 삼백만 원 처분했는데 삼백만 원짜리가 감가상각 누계액이 육십만 원이다. 되게 이상하다, 문제가. 그럼 기, 이게 기계장치라고 치면, 기계장치라고 치면 기계장치가 오백만 원 있었다가, 그치? 처분한 게 삼백짜리 일단 처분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예, 남는 게 이백인데 그 말에 사백오십이 됐으니까 추가로 취득한 거. 왜 이상하게 이렇게 쓰지? 부채도 아닌데. 기초에 오백 있다가 처분한 게 삼백이고 기말에 사백오십만 원이 됐으니까 기계, 기계장치가 새로 취득한 게 취득한 게 오백에 삼백 빼면 이백이고 이백오십짜리를 새로 취득한 거고 감가상각 누계액도 기초에 백육십이 있었다가 처분할 때 육십만 원이 없어지고 기말에 백칠십이 됐다.
뭐 추가, 추가 계상한 게 칠십만 원인데 그냥 이거 물어보는 건가? 추가 계상에 지금 그런 거 같은데. 근데 문제가 되게 그러네. 내가 볼 때는. 십육 번 답은 예, 칠십만 원이에요. 칠십만 원 답이. 기초에 백육십만 원 있다가 처분할 때 육십만 원 사용하고 기말에 백칠십만 원 됐으니까 추가로 감가상각비 계산한 금액은 칠십만 원이다. 이런 뜻이고요. 십칠 번. 미래의 제품 개발과 관련해서 연구 및 개발 활동의 회계 자료가 다음과 같을 때 지출 시점, 감가상각 이전에 무형자산으로 분류되는 계정의 금액 합계는 얼마인가? 감가, 어, 상각 이전? 기초 연구 단계에서 오천 원 지출한 것은 예, 연구비라는 비용 처리하고, 신제품 개발 단계에서 사천 원 지출, 비경상적으로 발생되며 미래 경제 효익의 발생 가능성이 확실하면, 확실하면 개발비라는 자산 처리하고, 십 번은 신기술 개발 단계에서 삼천 원 지출했는데 예, 경상적, 계속적 발생되는 거고 미래 경제 효익의 발생 가능성이 불확실하면 예, 경상개발비라는, 경상개발비라는 비용 처리합니다. 무형자산으로 계속 분류되는 계정, 계, 계정의 금액 합계는 예, 개발비, 개발비 사천 원이 되겠죠. 개발비 사천 원. 십칠 번 답은 개발비 사천 원이고요. 여기까지 해서 이십 년 일 회 기출문제에 대한 예, 재무회계 이론 문제는 다 풀었고요.